오늘은 간략하게 웹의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재미있게도 웹은 대략 십오 년 주기로 진화를 해왔습니다. 대략 천구백구십 년부터 웹의 일 점 영 시대가 열렸는데요. 오 년의 초창기 시절과 십 년의 성숙기를 거친 뒤에 이천오 년경 웹 이 점 영의 시대가 열린 것이죠. 웹 일 점 영을 정보경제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웹 일 점 영 시대의 특징은 사용자가 웹상의 콘텐츠를 볼 수는 있지만 스스로 콘텐츠를 생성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방향 커뮤니케이션이었습니다. 웹 이 점 영의 시대가 열리면서 드디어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해졌습니다. 페이스북, 유튜브, 트위터와 같은 소셜 플랫폼을 중심으로 사용자 간 상호작용이 가능해진 것이죠. 피씨 기반에서 모바일로 플랫폼이 전환된 것도 소셜 웹의 성장에 한몫을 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도 있었습니다. 개인들의 참여로 완성된 플랫폼상의 콘텐츠에 정작 개인, 자신들은 아무런 권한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올린 동영상, 여러분이 쓴 에스엔에스 상의 글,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고객을 모았고 그로 인해 엄청난 광고 수익을 올리는 등 대부분의 수혜는 오직 플랫폼만이 독점했습니다. 정작 개인에게 돌아온 권리는 거의 없었죠. 뿐만 아니라 개인의 정보는 오히려 활용되거나 노출되는 등 폐해가 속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문제의식이 웹 삼 점 영이라는 소유경제를 탄생시켰습니다.